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오늘 안무 수업이랑 피팅이 있어가지고 이제 곧 회사를 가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그로워스와 함께한 영상을 올렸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또 그로워스에서 지인분들까지 선물을 챙겨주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여기 하나하나씩 이름을 적어가지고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로워스! 자, 한번 이름을 하나씩 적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멤버들 BM, 제이셉, 그다음에 지우, 이제 제 친구들. 항상 고마운 게 너무 많아가지고 받으시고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다음에 영파씨 친구들. 아무래도 같이 머릿결이 좋아지면 좋으니까. 좋았어. 여러분, 저는 방에 들어왔고요. 일단은 너무 친필 사인만 하면 좀 그러니까 뭔가 좀 멘트를 좀 적어야 될 것 같아. 많이 사랑해주세요 할까요? 심플하게 많이 사랑해주시고 찰랑찰랑한 머릿결 <laughs> 찰랑찰랑한 머릿결 같이 유지해보아요. 이런 거 쓸까? 같이 좋은 머릿결 유지해보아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렇게 하트 이렇게 이렇게. 좋은데? 아, 틀리면 안 되는데. 떨려. 나 오랜만에 사인하는 것 같은데. 연습, 연습. 이렇게 성함을 이렇게 하고. 오케이, 좋았어. 아! 썼어, 썼어. 돌릴 수 없어. 됐어, 좋았어. 영어로 쓰는 게 예쁠까? 아니, 아니, 아니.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그리고 너무 정성스러운 댓글 달아주셔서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제가 그거 보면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항상 즐겨봐 주셔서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영어에서 막혀버렸거든요. 그래서 BM 선생님한테 한번 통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for your love도 괜찮고.
Thank you for your love? 하나도 안 번지게 제가 잘 말렸으니까 우리 팬분들한테 제 마음이 잘 닿기를 바라며 좋아해 주시겠죠? 좋아해 주시길 바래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잘 마무리를 했고 이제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여러분, 가기 전에 조금 살짝만 메이크업을 해주려고 해요. 정말 기본적인 것만. 일단 선크림을 발라줄 건데 아떼 비건 릴리프 무기자차 선크림을 발라줄 거예요. 우리의 피부는 소중하니까. 그리고 블러셔를 해줄 거예요. 얼마 전에 맥에서 이걸 보내주셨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자연스럽고 예쁘게 올라가가지고 저의 약간 최애가 되지 않을까. 진짜 진짜 자연스럽고 예쁘게 올라가요. 아, 입술을 발라줘야 하는데 조금 glossy한 걸 바르면 예쁠 것 같은데. 오늘 약간 보랏빛을 한번 발라볼까요? 저 개인적으로 롬앤 틴트를 정말 정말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롬앤 주시 래스팅 틴트 오드 그레이프예요. 엄청 자연스럽고 예쁘죠?
야, 내 얼굴에 빈틈 같구만.
어때요? 그로워스 헤어 오일?
이거 일단 빛도 일단 예쁘고 빛이 예, 일단
빛 진짜 예뻐. 오빠 보여줘. 이거 내가 What's in my bag에서 꺼내면 너무 예쁠 것 같죠?
<laughs> 아니 근데 아 좋아요.
What's in my bag 같이 찍으실래요, 나중에?
저 초초
네. 오빠 머리에서 막 빛나!
당연하죠. 펄이 들어갔거든요, 여러분.
어머 어머! 진짜 장난 아니야! 지금 머릿결이 장난이 아니에요.
아 진짜 이게 머릿결이 살아났습니다. 예, 제가 원래는 굉장한 손상모, 남들은 저를 놀리려고 빗자루라고 표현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진짜 제가 아무런 반박을 못했어요. 왜냐? 내가 봐도 빗자루 같아. 내가 진주를 뿌렸다. 그런 느낌이 좀 납니다.
Yes.
아 이거 진짜 저 이거 참 애용할 것 같아요.
잘 써주세요.
아 그럼요.
제가 멤버들, 네, 말 그만, 말 그만.
리필도 나중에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멤버들 이렇게 이름 써가지고 갖다 줬는데 너무 좋아해줘가지고 기분이 참으로 좋네요.
아 예. 아 리필 이모. 아 리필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살아났습니다.
근데 오빠 수염이 조금 별론 것 같아.
지금. 아 지금 뮤직비디오 앞두고 있어가지고 예, 하려고요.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우리 이제 피팅하러 갈게요.
아 잘 쓸게요.
컷!
맞지?
<laughs> 가자. 여러분, 출국 전날입니다. 저는 편의점에서 이런 랩을 사왔어요. 밥을 먹고 안무 수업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침에 사과밖에 안 먹었거든요. 그래서 배가 너무너무너무 고픈 거예요. 30분 뒤에 안무 수업 시작하니까 후딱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커피를 마시기 위해 텀블러에 얼음을 담아왔어요. 이거 반만 먹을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제 잘 준비를 할 건데 자기 전에 좀 팩을 해주고 자려고요.
오늘은 레티놀 팩을 해줬어요. 탄력 있는 피부로 케어해준대요. 이러고 한 10분, 15분 있도록 하겠습니다. 좀 조명을 켜야겠어요, 여러분. 너무 무섭나? 아니, 조명이 왜 자꾸 왔다 갔다 해? 반짝반짝. 네이처 리퍼블릭 팩을 이번에 처음 써봤거든요. 근데 이 사용감이 되게 좋네. 여러분, 저 금발 어때요? <laughs> 너무 늦게 물어보죠. 머리카락이 좀 많이 상하긴 했는데 열심히 관리를 해서 다시 회복할 거예요. 이걸 한번 써봐야겠어, 오늘. 이거 뭐냐면 AGR 울트라튠이거든요. 아프지 않겠지? 뜨끈뜨끈하네. 이건 아픈 게 하나도 없네. 내 팔자주름을 <laughs> 펴주길 바라면서. 어? 진짜 팔자주름 펴졌나? 한 번 가지고 어떻게 알아. 이렇게 한 번 했는데 진짜 쫙 펴지면 너무 행복하겠다, 정말로. 그다음에 크림을 좀 발라줄게요. 재생크림. 피부에 재생크림을 요새 바르고 있거든요. 재생크림의 효과는 일단 붉은기를 조금 잡아주는 것 같고, 약간 얼굴에 있는 이런 잔주름들 있죠? 이런 것들을 조금 개선을 해주는 것 같고, 또 약간 피부의 그 톤을 좀 균일하게 해주는 약간 그런 효과도 살짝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재생크림 바르고 제 피부가 좀 탱탱해졌어요. 역시 피부는 장벽을 튼튼하게 해줘야 하나 봐요. 그리고 저는 이 위에 한 번 더 라로슈포제 크림을 발라줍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짐을 거의 다 싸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제가 이번에 정말 잘 들고 다녔던 리모와 기내 캐리어로만 갖고 갈 거거든요. 일단 가글, 이건 스케줄 때 사용하려고 여기다 챙겼고, 그 다음에 영양제들을 챙겼습니다. 알약 케이스에다가 챙겼고요. 그리고 절대 빼먹을 수 없는 유산균, 그 다음에 스케줄 날 많이 피곤할 것 같아서 아르기닌, 아르타민도 하나 챙겼습니다. 이거는 칼로비스 밀크티예요. 이거는 당도 없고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세면 파우치입니다. 일단은 헤어밴드 챙겼고, 그리고 이건 아쿠아픽인데 여행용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사이즈가 작아서 들고 다니기 너무 좋더라고요. 토코보 선 세럼, 그리고 토코보 파우더 워시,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boosting 세럼, no wash 트리트먼트, 그리고 뭐 크림, brow and lash serum, 앰플들 뭐 이렇게 챙겼고요. 그다음에 아이 리무버 카라, 그로워스 헤어 오일 챙겨줬고 클렌징 밤 챙겨줬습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스킨푸드 당근 패드를 챙겨줬어요. 패드는 꼭 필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이제 혀 클리너랑 칫솔, 이번에 샴푸랑 뭐 헤어팩 등등을 이렇게 소분해서 가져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른 칸에는 이제 이 파우치에 담았는데 여기에는 여성용품이랑 뭐 속옷 이런 거 담아놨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돌아올 때 입을 옷인데 자켓 비하인드 보시면 알겠지만 그때 입었던 셔츠 이번에 또 챙겨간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접어도 부피 없는 옷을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 셔츠가 가장 좋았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캡이 내장되어 있는 나시예요. 그 다음에 이런 바지, 부스럭부스럭. 이거는 디젤에서 구매를 한 건데 너무 편해서 잘 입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챙긴 거는 팩들을 챙겼는데 이 세 개는 이제 얼굴 팩이에요. 비행기에서도 하고 뮤비 전날에도 하고 해주려고 이렇게 세 개 정도 챙겼고, 이거는 핸드팩입니다. 그래서 비행기에서도 해줄 거고 건조하지 않게 유지를 해주려고요. 그리고 이번에 챙긴 시력 안경 하나랑 이거는 그냥 알 없는 안경 하나 갖고 가려고요. 이거는 젠틀몬스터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얼마 전에 꾸레주 빈티지 백을 하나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핸드백에는 뭘 넣었냐? 사실 넣을 게 생각보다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 집게는 하고 갈 거예요. 총 파우치가 두 개가 있어요. 먼저 토코보 파우치를 보여드리자면 여기에는 이렇게 쿠션, 네이밍 쿠션을 넣었어요. 그리고 그로워스 빗 챙겼습니다. 바로바로 머리를 빗을 수 있게 이 빗을 챙겼어요. 그리고 향수를 공병에다가 이렇게 담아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선글라스, 제가 좋아하는 젠틀몬스터의 선글라스입니다. 이거는 마르지엘라랑 젠틀몬스터가 콜라보했을 때 보내주신 제품인데 너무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선글라스 하나 필수로 항상 꼭, 꼭 챙겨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립 제품들 넣어져 있는 파우치인데 일단은 샤넬의 lip and cheek balm 두 개를 챙겼어요. 바이탈 베이지랑 헬시 핑크 이렇게 두 가지를 챙겨줬습니다. 마우스 스프레이도 리브러시 거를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립밤은 토코보 제품을 가지고 가려고 해요. 그 다음에 립 틴트도 하나 챙겼어요. 오에니르 제품 챙겼습니다. 와, 진짜 짐이 없어가지고 사실 조금 불안하거든요. 근데 다 챙겼어요. 챙기긴 챙겼는데 뭔가 그 허전한 느낌 아시죠? 사실 투어 때는 짐을 못 줄여요. 확실히. 짧으면 2주, 길면 막 한 달 반씩 나가 있어서 그때는 못 줄여요. 자신 없어요. 그렇지만 이렇게라도 미니멀리스트를 한번 경험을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아, 왜 안 들어가지? 아까 잘 들어갔는데.
오케이, 됐어. 이렇게 챙겨서 가방에 넣어주고 이제 저는 여권이랑 핸드폰, 아이패드 챙기고 다음 주 월요일날 돌아오자마자 이제 영어 수업이 있거든요. 그래서 <laughs> 숙제도 해야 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쬐끄만 노트도 하나 가져가려고요. 짐은 이 정도로 다 싼 것 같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해서 탁 이렇게 걸어서 가면 너무 좋겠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밀라노 가서 또 열심히 브이로그를 찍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초췌한 얼굴로 마무리를 찍지만 이번 영상은 다 초췌했던 것 같아요. 다음 브이로그에서는 예쁜 모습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